저희가 최대한 설명을 적게 하려고 노력은 했는데 그래도 어, 조금 궁금하신 부분도 있고 재료는 생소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음, 이제 작품의 이야기 담기라는 부분은 사실은 저희가 스케치를 해서 다 드렸지만 그 나머지 부분에 여러분이 좀 개인적으로 원하시는 부분을 더 그려 넣으시거나 뭐 아까 사슴이 있었지만 그 옆에 나의 사랑하는 반려동물을 그리셔도 좋고 뭐 아니면 음, 다른 뭐 식물이나 이런 것들을 넣으셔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야기 담기로 시작을 해봤습니다. 음. 아이고, 폰트가 좀 깨졌는데요. <laughs> 전통 회화의 재료는 사실 음, 지필묵 다 들어보셨죠? 그래서 종이, 붓, 근데 오늘은 먹 대신 먹물을 쓸 거고 채색 물감이랑 이제 물통을 각 테이블에 이제 나눠 드릴 거예요. 그 종이, 붓, 먹물, 조, 아, 종이랑 붓은 각자 하나씩 받으시고 어, 나머지는 같이 쓰시는데, 이제 사실 한지는 어, 그 종이를 한번 저 잠깐 어머, 빌려주시겠어요? 종이를. 네. 음, 이렇게 지금은 두꺼워서 잘 안 보이지만 빛에 비춰보면 좀 섬유가 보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닥나무 섬유로 떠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 이 방향을 따라서 물을 흡수하게 돼요. 그래서 어, 상당히 얘는 많이 번지는 종이는 아니에요. 다행히. 어, 그렇지만 다른 화선지나 예전에 써보셨으면 너무 쉽게 쫙 번지는 걸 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번짐을 활용해서 그림을 그릴 수도 있어서 어, 이따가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붓은 그 털이 대부분 동물의 털을 사용을 해요. 근데 요즘에는 인공 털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 털의 모 길을 따라서 어, 깊은 부분까지 안료가 스며들어요. 그래서 붓 하나를 갖고 사실 이 색도 쓰고 저 색도 쓰실 거지만 그 붓을 만약에 빨간색을 썼다가 다시 먹을 쓰겠다고 하시면 굉장히 물통에 넣고 충분히 흔들고 아니면 이렇게 쿵쿵 좀 찍기도 하거든요. 아예 끝까지 빼고 싶을 때는 그렇게 하고 다음 색을 쓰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먹물 농도가 어, 찍어서 써보시면 음, 아시겠지만 굉장히 생각보다 짙어요. 그래서 아주 미량만 찍어도 어, 진한 색이 나오고 굉장히 다만 먹을 쓰시고 싶으면 어, 진짜 조금의 물을 많이 섞어서 쓰시면 그런 다만 먹을 쓰실 수 있거든요. 이게 사실은 자기가 직접 갈면 그 농도를 저 잘 알 수 있지만 어, 편의상 먹물을 쓸 거기 때문에 먹물은 기계가 갈아주어서 굉장히 고농도의 걸쭉함을 <laughs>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음, 채색 물감이 사실은 어, 한지의 두꺼운 층, 이게 두껍잖아요. 이 속으로 스며드는 원리로 그리는 거예요. 일반적인 에이포지 뭐 이런 것들은 그 위에 색이 얹히는, 음, 약간 마찰에 의해서 연필이 얹혀지는, 아니면 펜이 위에 올라가는 그런 원리라면 어, 이런 한지는 이 안으로 스며들어요. 그래서 그 위에 처음에는 담하게 칠했다가도 반복해서 칠하면 또 그 색이 더 발하게 됩니다. 그다음에 어, 아까 그 번짐을 활용한 채색 기법을 좀 설명해 드린다고 했는데, 이제 한쪽 바림이라는 게 있어요. 한쪽에 진한 채색을 하고 거기에 음, 그 붓에 묻은 색에 조금씩 물을 더해서 차례로 조금 뭐 세 방울 더해서 칠하고 또 여섯 방울 더해서 칠하고 이렇게 하면은 한쪽으로 갈수록 그라데이션을 효과를 내실 수 있고, 물바림이라는 건 선염이라고도 한다는데 어, 맑은 물을 종이에 이렇게 묻혀놔요, 미리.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먹선과 채색을 다 한 뒤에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처음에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대신 그 전에 한 것들이 말라 있어야 가능한데 어, 맑은 물을 종이에 칠하고 마르기 전에 살살살살 담한 채색이나 먹을 칠해주면 약간 부드럽게 구름이 아니면 안개가 자욱하게 낀 듯한 어, 기법을 하실 수도 있어서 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길지 않게 하려고 해서 어, 이제 음, 여기까지가 설명이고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작품 제작을 해보실 거라서 어, 제가 조금 지저분하지만 모포를 <laughs> 준비했습니다. 이제 어, 재료를 폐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